네, 안녕하세요. 한비로또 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천백오십사 회차 통합방송 시간입니다. 카페도 그렇고요. 음, 채널을 변경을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안내드렸던 그 주소에서 이제 채널이 바뀌어서 브랜드 계정으로 해서 음, 변경이 돼서 아마 두 군데 방송이 올라갈 거예요. 한비로또 티비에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일품로또라고 음, 검색을 좀 해보시면, 어, 일품로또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새로운 채널이 나올 겁니다. 여기 한비로또라고 한비티비라고 옆에 가로 닫고 가로 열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소는 어, 아래 어, 게시글에, 유튜브 게시글에 유튜브 바로 아래쪽에 어, 주소를 제가 어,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일품로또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한 이 회 정도 우리 한비로또 티비에서 방송을 하고, 앞으로는 일품로또에서 계속해서 방송을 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방송이 두 개가 올라가겠죠. 음, 채널이 한비로또 티비 기존에 있었던 현재 보고 계시는 방송에 올라가고 일품로또에도 똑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음 회차 정도부터는 일품로또에서만 올릴까 생각 중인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뭘 몰라가지고 처음 계정을 만들 때 그 개인 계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운영자라든지 제가 부재시에 혹은 또 운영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셔서 함께, 우리 카페에도 이제 운영자분이 계시는데, 예, 카페 외에는 활동을 못 하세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계정을 제가 <laughs> 잘못 만들어가지고 저 혼자밖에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계정을 만들어서 이거를 또 복잡하게 또 브랜드 채널로 계정으로 바꾸는 게 또 복잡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에이 새롭게 만들자. <laughs> 그래서 지금 현재 구독자님이 거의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데, 음, 한 분 한 분씩 좀 송구스럽지만 이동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자료는 좀 더 알차게, 음, 그리고 번호를 좀 많이 알려드리는 그러한, 어, 패턴으로 어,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정 중에 있고요. 다음 회차부터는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그런 변형 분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씩 공개를 해드려서 카페와 더불어서, 음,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게끔 운영을 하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채널 많이, 어, 사랑해 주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것만큼 또 이렇게 또 뭔가 이제 컬러를, 어, 바꿨어요. 그 창도 바뀌, 바꾸고 또 보이는 그 시선을 좀 바꿨는데, 이게 전체 화면으로 나오게 하는 방법을 제가 몰라가지고 연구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른 곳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위에서 아래까지 깔끔하게 그 내용만 나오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어, 만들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이 위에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쪽에 뭐가 나와 있잖아요. 이거 다 없애버리고 아래 없애버리고 전체로 다 꽉 차서 나오게, 이걸 잘 모르겠어 제가. 어쨌건 어, 새로운 채널도 많이 여러분, 음, 아껴주시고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난 회차에 돈끝이 이 회차 연속해서 못 나왔습니다. 자, 돈끝이 못 나왔다라는 것은 이번 회차에 돈끝 출연수가 가능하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우리가, 음, 지난 회차에 제가 안내를 드릴 때 제 기억으로는, 어, 두 개 회차를 안내를 드렸거든요. 가만있어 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십오. 어, 십오가 되니까 십오, 십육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를 제가 박스를 쳐드렸고, 그리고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어, 요렇게 박스를 쳐드렸어요. 음, 두 군데 박스를 쳐드렸는데 삼십오 번 나왔고요. 구 번과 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관심회차 이 부분, 어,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다. 이게 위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번 회차는 여기입니다. 천삼십 회차 이 구간을 좀 관심 갖고, 아이고 어디 갔냐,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십오 번부터 사십 번까지 구간이니까 이 구간에서 뭐라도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이쪽 구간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요것도 이제 변동된 거죠. 기존에는 이렇게 화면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변동이 돼서 여러분이 화면 정지시켜 놓고 한꺼번에 보시라고 보여만 드리고 가는 구간이었는데, 어, 지난 회차부터는 관심회차 이 회차를 만들었다 라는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끝수로 넘어갔어요. 지난 회차의 끝수, 남은 끝수 영 끝, 일 끝, 오 끝, 육 끝, 어, 이렇게 이제 남아 있었죠. 일 끝 올라왔고 영 끝도 올라왔고 오 끝도 올라왔습니다. 총 네 개 중에서 세 개가 올라왔죠. 네. 자, 이번 회차에 이제 남은 끝수는 삼 끝, 사 끝, 구 끝입니다. 근데 이 삼 끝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삼 끝은 이번 회차에. 그래서 삼 끝은 일단은, 음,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사 끝, 구 끝 위주로 보시고 추후에, 어, 삼 끝이 여기저기 보이면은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육 끝, 칠 끝, 팔 끝이 동시멸을 했죠. 이렇게 멸을 했죠. 아래쪽 내려보면 여기서 동시멸 다음에 하나 정도 출현, 그리고 여기서도 동시멸 두 개 출현, 여기서도 동시멸 두 개 출현, 여기서도 동시멸 두 개 출연, 여기서는 세 개가 출연해줬네요. 세 개가 출연해줬습니다. 여기서도 동시멸, 그리고 하나 출연, 동시멸 하나 출연, 동시멸 두 개 출연. 육 끝, 칠 끝, 팔 끝. 즉, 이 중에서는 뭐라도 나온다. 육 끝, 칠 끝, 팔 끝 중에서는 최소한 한 개는 체크해서 가야 된다 라고 보았을 때 모의 쪽인가 어디서 칠 끝이 아예 완제로 나왔어요. 그래서 고르신다면 육 끝 아니면 팔 끝 중에서 육 끝 아니면 팔 끝 중에서 어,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좀 많이 돌아와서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끝수 종합비니까 이렇게 보시고, 아, 이런 끝수들을 좀 관심을 가지면 되겠구나 라는 정도로 일 차 안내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소, 소서맙 일단 소수 쪽에서 좀 보셔야 될 게 있고요. 그리고 삼 배수, 그리고 이쪽 구간. 근데 여기서 보면 우측에서 얘네들은 거의 지금 제가 여태까지 방송하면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구십 퍼센트 이상 멸을 했습니다. 이런 구간들은. 그래서 이번 차는 보실 게 사십이 번, 음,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얘네들은 약하다. 약수로 보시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사 대 번호 보시는 분들은 답이 딱 나왔죠. 이 아니면 둘 중 하나다. 둘 중 하나가 나올 확률이 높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낙수표를 바로 이제 넘어가겠는데요. 지난 회차에 제가 박스권에서 안내드렸던 구간, 여기 구간 체크해서 보시고 여기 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 나왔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어, 칠 주가 되게 중요해요. 칠 주가 중요해서 여기 구간 보시고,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 보시면 된다. 이쪽 그룹에서는 많이 나오면 두 수예요. 두 수. 그러니까 주요 포인트는 일 구와 이 구 라인의 이 박스권이고, 이쪽 그룹에서는 너무 많은 수를 음, 놓지 마셔라. 그래서 이쪽 그룹에서는 많이 나오면 일에서 이 수 정도가 나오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내가 잡은 수가 이쪽에 많이 몰려있다라고 가정하면 일 등 되기 어렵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장기 미칠수 구간에서 십사 주에서 십육 주 구간에 있는 수, 그리고 여기 하나 이십사 주 수, 요 두 개의 구간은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 구간, 어, 체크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가성비 끝장이죠. 가성비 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추천회기로 넘어가서요. 어, 추천회기가 번호가 더 안, 안 커져 있는데 왜 작아져 있지? 어, 이렇게 지난해 제 두 개 회차를 안내를 드렸는데 여기서 제가 카페에서는 십오와 십구 회기를 따로 적어드렸어요. 다 나왔습니다. 십오 회기, 십구 회기 다 나왔는데, 어, 이 두 개가 중첩이 돼서 네 개 회기를 제가 잡기가 뭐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글만 써드렸거든요. 여기 전부 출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아쉽게도 일 점 오 수밖에 출연을 못했네요. 자, 이번 회차는 삼 개 회기가, 삼 개 회기가 나왔습니다. 늘상 말씀드렸듯이 우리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 보벌 구간. 보벌 구간은 매주 챙기자. 매주 챙기자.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는 이제 중복되는 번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중복 번호 보시면 되겠죠. 중복 번호가 있는지 모르겠네. 좀 살펴보지 않아가지고 십구 번이 중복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특별하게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자, 백회기 빈도로 넘어가서 지난 회차에 한 수도 못 나왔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과거 기록을 보면 별로 없죠. 한 수도 못 나왔고, 그리고 요 구백오십삼 회차가 좀 괜찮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표기를 제가 해드렸는데 여기에 구 번이 나왔죠. 구 번이 이월 돼서 나왔다. 아쉽습니다. 한 두 수 정도 내려왔으면 좋았는데 이번 회차는 좀 따로 표기될 그런 회차는 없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사 대 번호가 백회기 번호에서 상당히 많이 나왔다. 그래서, 어, 제일, 어, 멸이 없는 구간이 십 대예요. 십 대, 그 십 대가 여기 한 번을 뺀 나머지 구간에서는 전부 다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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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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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했다. 그 사 대 번호도 상당히 많이 출연을 했죠. 음, 사 대 번호도 멸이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백회기 번호가 이게 바톤이 이어진다면 이게 사 회차 연속으로 이어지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사 대 번호 가능성이 좀 있다. 다만, 어, 단대가 많이 멸을 했다. 단대가 여섯 번이나 멸을 했습니다. 그 과연 이번에 제 단대가 또 급작스레 지난번에 일 번, 구 번, 십 번이나 줬으면서 갑자기 또 멸을 주는 또 뒤통수를 때리는 회차도 있을 수가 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여기에서 일 번 일단 약한 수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뺀다면 요 그룹에서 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일에서 이 수 잡는 그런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영빈도로 넘어가서요. 음, 영빈도 정상 패턴에서 지난 회차에 어, 보세요라고 별이 삼 회밖에 없었어요. 거의 사십 회 가까이에서 음, 삼 회밖에 별이 없었던 기록이어서 나올 거라고 봤습니다. 십 번과 삼십오 번이 출연했죠. 이번 회차는 열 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총 삼십구 회 중에서 팔 회 멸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데 예를 들면 이제 필터링을 좀 걸어서 십 수만 이렇게 모아다 놓고 보면 또 하나 볼만한 게 뭐가 냐면은, 음, 왜 빨리 안 나오냐. 바로 이 회차 멸입니다. 보벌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멸이라고 본다면 이 회차 멸을 한 거예요. 근데 과거 기록을 살펴보았을 때 삼 회차 연속멸 기록은 없다. 요게 이 회차가 있습니다. 여기 이 회차가 있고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회차 뭐라도 잡고 가야 된다. 그리고 출연율을 좀 보면은, 이제 출연율을 보면 여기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어, 뭐, 비등비등해요. 근데 이 수가 좀 더 많죠. 음, 위에서는 일 수가 좀 더 많고, 여기서도 뭐 이렇게 비율이 이래서 음, 어떤 수라고 딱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열 개 수에서 우리가 이 열 개 수에서 일에서 이 수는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요 십 번대 구간, 아, 요 십팔 번은 아니고 요렇게 다시 제가 그릴게요. 어, 육이, 육이에 관심이 현재까지는 상당히 많이 가고 있다. 번호를 적으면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 그리고 단번대 얘기한다면 굳이 사 번. 이렇게 해서, 음, 이쪽 구간이 좋아 보이고 이 대에서는 이십이 번 정도가 보인다라는 거죠. 총 이제 다섯 수죠. 이십이 번까지 오 수 중에서 일에서 이 수가 나오기를 여러분과 함께 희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개까지 영빈도까지 안내를 다 이제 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이제 번호별 다음에 자 일부 시간에 하는 거죠. 먼저 일 번과 사십사 번이 나왔을 때 전체 흐름이 이래요. 일 번이 나오고 사십사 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죠. 다음 회차에서 오 군 육 구 좀 관심 갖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로 세로 라인 쪽에서 보면은 뭐가 좀 볼 게 있는지 좀 보면은 여기서는 딱히 뭐 볼 거는 없네요. 볼 거는 없고요. 자, 번호를 얘기를 해보면 번호를 좀 보면 여기서 볼만한 게 그렇게 없습니다. 그 이 대 번호는 여러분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칠 번, 팔 번, 구 번, 칠, 팔, 십, 칠 번, 칠 번, 팔 번, 팔 번, 구 번, 구 번. 자, 십 번만 올라오지 못했죠. 십 번만 요렇게 잘라서 보면은 단순하게 보면 여기서 유일하게 십 번만 올라오지 못했다. 그럼 얘네들이 재출연할 수 있느냐 라고 보았을 때, 라고 보았을 때 다시 이, 이 위쪽 그룹에서, 어, 재출연이 가능하다. 재출연, 재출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이십 번대 흐름, 십 번대 흐름보다도 이십 번대 흐름을 봤는데 이렇게 이십이와 이삼, 이사 요 구간이 잡히더라. 그래서 요 그룹, 어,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 보시고 화면 정지시켜 놓으시고 제가 못 보는 구간이 있으면, 어, 보시면 되겠다. 근데 지금 현재 백 회 기간은 완전 반대 현상이죠. 완전 삼 대가 다 끝을 냈습니다. 삼십 번대가 전부 끝을 내서 백 회 기와는 완전하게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번이 나오고 구 번이 나오고 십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전체 회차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그룹들을 여기서 제가 설명 짧게 하려고 이렇게 체크해 놨습니다. 십 번 때는 이렇게 갈라질 겁니다. 여기서 나올 거냐, 여기서 나올 거냐, 여기냐, 아니면 이쪽이냐. 뭐 두 군데 동시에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뭐 각개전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십팔 번은 약수로 잡혀져 있는 수니까 제껴놓으면은 십 대 번호 이 범주 안에서 나올 확률이 높고요. 십삼 번은 약수입니다. 십삼 번은, 어, 약수로 잡힌 그런 이유가 있죠. 해외 로또에서 이미 고빈도로 잡힌 수예요. 고빈도는, 어, 카페 회원님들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멤버십 회원님들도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 안 나옵니다. 잘. 어쩌다가 나오는데 이게 나올 시기가 되긴 했어요. 그래서 십삼 번은 약수로 잡혀 있긴 합니다만 좀 주의할 필요는 있겠다. 자칫 이월을 지키면서 또 뒤통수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십삼 번은 끝까지, 끝까지 좀 조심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번호 일단 뺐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십이, 십사, 십오, 삼일, 삼사, 사공, 사일. 그래서 주요 타겟은 이쪽이 되겠죠.
여기 이쪽 그룹에서 이 수에서 삼 수가 나오면 진짜 thank you인 회차가 될 거다. 그리고 또 그걸 또 바라고 있고요. 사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회차 걸 보면요. 이게 지난, 아니구나. 이거 지난, 이거 지난 회차 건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수가 몇 개 없었죠. 일, 팔, 이, 오, 이, 팔, 사, 일, 사, 삼. 여기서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구간에서도 말씀드려서 거기서 번호가 나왔는데 어쨌건 어, 요 그룹에서 최소한 일에서 이 수는 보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더불어서 음, 칠 끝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칠 끝이 한 번도 못 나왔다. 그러니까 칠 끝 보시는 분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가로 이 라인이 올출이다. 음, 팔 번에서 십사 번 구간이죠. 이 구간 체크해서 보셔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자, 세로 라인에서 보면 없네. 세로 라인은 볼 게 없네요. 자, 그래서, 어, 이 구간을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이쪽 그룹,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 번대를 말씀드리면 이일에서 이십사 번까지 이 그룹, 그리고 칠 끝, 어, 주의, 그리고 십삼 번도 주의, 조심하자, 주의하자. 음, 안 나온다는 기보단 일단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거죠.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어, 가로 이 라인, 이 라인은 올출이었으니까 이 구간도 한번 좀 살펴보자. 그럼 가로 이 라인에서 몇 수 정도 나왔는지 체크를 안 해봤네요. 어, 이렇게 나오네요. 일에서 이 수 정도. 그러니까 가로 이 라인에서는 또 너무 많은 수를 놓치는 말자. 일 수 정도가 대세다 라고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기본적인 일부 시간에 안내드렸던 내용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모의번호 봐야죠. 모의번호. 자, 모의번호가 영 끝 그리고 팔 끝 두 개 나왔죠. 아, 영 끝 팔 끝이래. 영 끝 오 끝, 영 끝 오 끝 두 개가 이 동일이 나왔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한 번을 뺀 나머지 구간에서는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영 끝, 영 끝. 그래서 음, 전체적으로 보면 회차가 작아서 뭐 그렇게 말하긴 되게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총 칠 회가 있었고 이 회 밑줄 외에는 영 끝이 되었든 오 끝이 되었든 뭐라도 나온다. 영 끝이 되었든 오 끝이 되었든 뭐라도 나온다라는 건데, 영 끝수가 삼십 번만 나왔고요. 그것도 보벌로 나왔습니다. 어, 보벌로. 보벌로 나왔기 때문에 영 끝수는 일단은 좀 그 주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코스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오 코스에서 고른다 그러면은 삼십오 번이 이미 약속을 잡혀져 있고 삼십오 번이 다시, 어, 이어질 거라고 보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잡을 번호 뻔하죠. 십오 번이냐 이십오 번이냐. 자, 오 번은 이미 약수로 잡혀져 있는 수이기 때문에 빼고 둘 중 하나 뭐라도 나와라. 이중 일수 둘 다 나오면 thank you인데 오코 번호가 오코 번호 두 개 다 나오면 완전 thank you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구간에 있는 번호들은 제가 따로 추리지 못했네요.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어, 두 번째는 이제 요거죠. 일 번 모번에서, 아, 이게 아니구나. 이제 모번에서, 어, 번호가 나왔을 때인데 이게 지금 일 번과 이게 참 죄송합니다. 잠깐 지금 뭘 봐야 되는지 갑자기 좀 헷갈리네 제가. 아, 팔 번과 사십오 번이 나왔을 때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갑자기 방송하다가 이거 지금 적어놓은 게 이유가 있는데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아, 이거 맞네요. 잘못 적어놨네요. 번호를 좀 제가 안 바꿨습니다. 팔 번 그리고 사십오 번 맞을 거예요. 이게 지금 라이브는 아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한데 잠깐만요. 이게 맞고 맞네요. 팔백칠십육 요거를 지금 갖다 놓은 건데 갑자기 제가 헷갈렸습니다. 음, 팔 번이 나오고, 어, 이렇게 나온 구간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맞나? 맞네요. 갑자기 헷갈렸습니다. 그쵸? 요게 팔백칠십육 자 삼백구십팔 회차 요거를 지금 갖다 놓은 건데 갑자기 제가 이걸 안 바꿔놔가지고. 자, 여기서, 음, 사 끝 올출입니다. 사 끝. 사 끝은 올출을 했다. 그리고, 어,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은 공도에서는 팔공이 올출을 했어요. 팔공이 올출을 했고, 그리고, 어, 가로와 세로 라인에서 세로 칠 라인이 올출을 했습니다. 칠 라인 제법 많이 나왔네요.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자, 칠 라인 칠 번부터 시작되는 구간이죠. 아래쪽에 끝나는 게 사십이 번 끝납니다. 사십이 번 아니고, 음, 삼십오 번 아니고 라고 가정하면 잡는 번호가 뻔하죠. 칠 번, 십사 번, 십팔 번.
자, 이 중에 우리가, 어, 하나를, 아, 아, 빼먹었네. 이십일 번. 이 중에 뭐라도 하나, 음, 가져가면 된다. 네수죠. 어, 사수니까 삼 호와 삼 호와, 음, 사이가 안 나온다고 가정을 하고, 어, 요쪽에서, 어, 고르시면 되겠다. 근데 십 번 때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수 십삼 번의 이웃수인 십사 번 일 급 번호도 또 들어가 있고 해서 이쪽에 좀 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갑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사 끝 체크해서 보시고, 그리고 높은 코스들이, 어, 강하지 못했다. 오 번에서 팔 번과 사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우리 이제 정번 출연한 거죠. 이렇게 그룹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도 번호를 메모를 해놨습니다. 일 번, 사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 번, 그리고 이쪽 그룹에서 사일, 사이. 자, 사십이 번은 지울게요. 빨리 지우는 게 낫지? 헷갈리니까. 그 일 번도 지우겠습니다. 자, 이쪽 그룹에서, 어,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 이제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수가 되게 줄었죠. 이쪽 그룹에서 번호 보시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백회기처럼 사 대가, 어, 아주 판을 치고 있는데 전부 사이사삼만 갖고 해결을 봤어요. 사이, 사사, 사사, 사이. 얘네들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거 사십이 번 이웃은 사십일 번, 그리고 사십사 번 이웃은 사십삼 번, 얘네 말고는 사 대 이 번의 차는 볼 게 없다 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번호가 이렇게 또 나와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또 잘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어, 주빈도 안내드리고 갈 건데요. 지난차 여기 육 점 오 수 다 나왔죠. 그리고, 어, 제외시켰던, 어, 제외에 가까운 수들이 팔 수였나? 전부 올 제외가 됐습니다. 올 제외가 됐어요. 이번 회차도 올 제외가 되기를 좀 희망을 해보면서, 어, 이렇게 나왔죠. 자, 이번에는 특별히, 음, 중요 구간 박스를 쳐서, 쳐드렸습니다. 이거 주로 이제 카페에서, 어, 카페에서 하는 건데, 어, 다 카페에는 다 이렇게 중요 구간들 박스를 쳐드리고 번호를 표기를 해드리거든요. 자, 일단은 오 빈도, 음, 칠 빈도, 육 빈도가 비었죠. 이 구간이 우리가 공략 구간입니다. 일 차 공략 구간. 공략 구간이고 이 차는 이와 삼 라인 이쪽 그룹이죠. 육, 이 그리고 육 라인 여기 그룹 총 삼 개 그룹으로 나눠졌습니다. 그래서 이 삼 개 그룹에서는 뭐라도 나온다 라고 보시고, 특히 이쪽에서는 이제 가성비가 되게 좋잖아요. 사수밖에 되지 않으니까 가성비가 좀 더 키울게요 하면 음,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십 번대도 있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삼십일 번도 있고 번호의 면면이 좀 만만치 않습니다. 설마 쭉 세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이쪽 그룹에서는 현재, 어, 뭐 좋은 수들 있으시면 일단 체크하시고 보시고, 육 빈도, 어, 체크해서 보시고 칠 빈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 총 아홉 수네요. 어, 약수, 약수가 아홉 수가 올 제외되기를 여러분과 함께 또 희망을 해보면서 음, 통합방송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자, 그런 이유는, 어, 아직도 제가 좀 정리해야 될 것들이 뭐 이미 알고 계시지만 아버지에 관련돼서 정리할 것들이 좀 남아가지고 그 일 때문에 자식이 꼴랑 혼자다 보니까, 어, 바쁩니다. 그리고 또 제 마음도 많이 이제 추스려졌고 목소리 톤 보시면 좀 밝아졌죠. 어, 괜찮아졌고, 그래서 여러분의 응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음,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는데 미처 인사드리지 못한 또 이렇게 많이 또 위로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잊지 않을 거고요. 더 열심히 새로 만든 채널에서 더 열심히 더 꾸준하게, 그리고 번호들을 이제는 이제 추려서, 어, 공략할 수 있는 번호들을 추려서 또 뭐 그게 뭐 매주 맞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일 등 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했고요. 두 군데 방송이 올라갑니다. 자, 주소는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음, 영상, 영상 아래쪽에서 확인하세요. 아래쪽 영상이 있죠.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뭐 어쩌고저쩌고 막 써 있잖아. 여기 보시면 돼요. 여기를 보시면 새로운 채널 주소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바로 원래 수요일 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했습니다.